어우, 페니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썸네일은 무서운 소나입니다. 귀여운 걸로 바꿀까 했는데 시간이 없었어요. 방송 늦게 켰잖아요. 그래서 뭐 하느라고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못 바꿨네.
소환사의 협곡에 남았습니다.
근데 내가 이게 귀여운 걸 갖다 써도 되나 싶은 어떤 양심의 가책이 있습니다. 사십 대 아재가 소나의 그 어떤 귀여운 이미지를 갖다 쓰는 게 맞나. 여기 위에 있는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은 보시, 보이실 텐데 이 이미지는 구독자분이 그려주신 거거든요. 선물로 주신 거라 잘 쓰고 있습니다만 썸네일을 어떻게 할지 고민입니다.
미니언
너무 이제 귀염귀염한 걸 해놨다간 그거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어? 남자네? 쓰고 뭔가 내가 나쁜 짓 하는 것 같아. 미니언이랑 같이 가자. 힘들다 나도. 프로필은 제가 그렸어요. 뚠뚠뚠뚠뚠. 이건 뭐 깔끔하게 죽어라.
퍼스트 블러드.
이거 뻔한 건데 이거를 앞무빙을 치고 있네. 근데 보시는 분들 이해해야 돼요. 여기가 좀 낮은 구간이라 나도 그렇지만 우리 원딜도 좀 그럴 수 있다. 잘 때리네. 나중에 템 나오면 잘하겠다. 채팅 치면 차단. 그럼 너보다 앞에 있냐? 너 비져 있는데? 이건 정글이 서서 앞에 있는 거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 왜 이렇게 잘 먹어? 아, 궁을 왜 써 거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기선 궁 쓰면 못 잡지.
학살 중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분위기는 살짝, 살짝 왔다, 살짝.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 집에 안 갈 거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못 맞췄지만 괜찮죠? 아, 나 왜 이렇게 궁 못 맞추지, 근데? 진짜 너무 늙었나봐. 논타겟을 잘 못 맞춰. 이게 늙음인가? 응.
적 더블 킬.
그거 그렇게 들어가면 나 못 들어가죠.
제압되었습니다.
음, 신발을 좀 두고 봅시다. 돈은 일단 쓰지 말고. 월석에다가 연운에 인장이면 일 인분 할 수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발 나왔으니까 신발 올리고 매장에 갑시다. 자, 말을 섞지 맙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이런 낮은 구간에선 유저들끼리 대화하는 거 아니야. 대화, 대화 금지. 멈춰. 대화 필요 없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하긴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린 어디서 자꾸 죽고 있어. 이 죽기 어려운 게임에서 자꾸 뭘 죽고 있어. 함께 하기에는 너무 늦은 것 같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러니까 이즈리얼이 원딜이 아니라 top 같은데? top이 딱 그거거든. 내가 힘 좀 더 세면은 일단 대가리 받거든. 그것이 top인데 딱 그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 이즈리얼이. 대천사 갈게요. 힐량은 에이피로 커버하자. 이백이십오네. 대천사 가면은 한 삼백, 삼백 되겠다. 삼백 한 이십, 이삼십?
적을 처치.
갈갈갈갈갈. 오, 남자분임 아재임. 오, 어떡해. 미안해요. 기대를 내가 꺾어버렸구만. <laughs> 아까 내가 얘기했지. 소나 이미지 걸어두면은 이렇다고. 오셔서 실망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미안해요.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이 게임에서 제가 꿀팁 드렸죠? 채팅 치는 애들은 그냥 차단. 어차피 다 할 거 하게 돼 있어. 그냥 채팅은 <laughs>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야, 르블랑 패기 봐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텔포랑 그냥 점화야. 이거 엄청 잘하나 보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엥?
퍼스트 블러드.
엥? 급하셨어? 커피잔을 바로 뽑으셨네? 드립커피를 뽑아야 맛이지. 아, 저거 감전 터트리러 올 때 노릴걸. 근데 우리 정글 위니까 헤카림 좀 조심해야 됩니다. 똑똑하게 돌아오진 않겠지? 쟤 점화잖아. 힐이 없잖아. 바루스가 한 대만 때리면은, 바루스가 진짜 바드 한 대만 때리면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미 정화인 걸 봤지 내가. 배리어였으면 안 까불었을 텐데 못 봐갖고 쓰는 걸. 정화라면야 좀 까불어도 되지 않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top이 이기고 있다고? 그 애니? 예상 밖인데? 아니 뒤전멸 왜 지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좋아요. 붙을 수가 없어서 멀리서 이걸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죽어라.
학살 중
다 죽었죠? 나이스.
더블 킬.
겸상 좀 할게요. 킬 많이 먹었으니까 이 정도는 너그럽지? 근데 너무 킬을 많이 먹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한 칸.
제압되었습니다.
르블랑은 좀 하는 것 같아갖고. 아, 템 나오긴 하는데 나 템 사옴. top이랑 정글이랑 해도 충분할 것 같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킥, 여기서 연운을 갑니다. 이 이상의 이제 템은 딱히 필요 없어. 연운이 일 코어 느낌이 날, 낼 거예요. 연운 가고 신발 다 뜨면 신발 올리고 그 다음에 메자이 가고 대천사 가면은 너무 좋은 빌드. 이거 그냥 깰게요. 못 깨겠다. 근데 헤카림도 있다. 헤카림 첫 타워 top에서 나올 것 같은데? bottom에서 헤카림 끌고 top에서 첫 타워 부시게 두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연운 사고 그냥 옵시다. 신발은 다음 턴에 사지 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 갑자기 차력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뭐 있지 않아 이거? 이거 먹을 거야? 먹고 빨리 끝내자 그냥. 음, 빨리 굴립시다. 이거 굳이 오래 끌어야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간 빼야 될 것 같은데? top 밀고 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두두두두두 그냥 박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궁 바드궁 빠져갖고 막 박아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
아, 이 벨트 같네 바드. 귀엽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텔인데? 뭐지 이 텔은? 용도 있고 탑도 있고 뭐 하고 싶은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궁 쓰기 너무 싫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힐만 씁시다. 마나 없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렇게 소름나는 다이아를 찍었습니다. 지지.
게임.
별거 없죠 다이아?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